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삼성증권이 어닝 서프라이즈에 힘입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다는 소식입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보니까 이게 단순히 삼성증권 하나만이 아니라 증권주 전반이 좀 들썩이는 분위기더라고요. 오늘 이 뜨거운 열기 뒤에 숨은 진짜 이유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시작은 단연 삼성증권의 실적이었죠. 삼 분기 영업이익이 사천십팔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사천억 원이요?
네, 이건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거의 이십 퍼센트나 높은 어, 말 그대로 깜짝 실적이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해도 이십사 퍼센트 가까이 성장한 거고요.
기자님, 물론 대단한 실적입니다만 음, 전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성장, 이것만으로 주가가 하루에 팔 퍼센트 넘게 뛰고 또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 가는 건가요? 보통 시장은 과거 실적보다는 미래 가능성을 더 중요하게 보잖아요. 투자자들이 열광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실적은 어떻게 보면 기폭제였을 뿐이고요. 투자자들의 시선을 확 사로잡은 진짜 매력은 바로 배당에 있습니다.
배당이요?
네, 키움증권 보고서를 보면 삼성증권의 올해 예상 배당 수익률이 오 점 오 퍼센트에 달하거든요.
와, 오 점 오 퍼센트요?
네, 요즘같이 변동성 큰 시장에서 이 정도면 정말 매력적인 투자처로 보이는 거죠.
아, 그러니까 단순히 돈을 잘 버는 회사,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번 돈을 주주들에게 확실히 돌려줄 거다, 이런 기대감이 주가를 밀어 올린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삼성증권 하나만 잘 나가는 게 아니라 부국증권, 대신증권 같은 다른 증권주들도 함께 오르는 걸 보면요. 이건 삼성증권만의 이야기는 아니라는 뜻이겠네요. 시장 전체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요?
여기서 바로 세 번째 퍼즐 조각인 정부 정책이 등장합니다.
정책이요?
네, 최근 정부와 여당에서 그 배당 소득에 대한 세금 부담을 좀 줄여주는 방안, 이른바 배당 소득 분리과세 완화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거든요.
아,
이게 증권주 전체에 아주 강력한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겁니다.
배당소득 분리과세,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이게 투자자들한테 왜 그렇게 중요한 신호가 되는지 조금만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아주 쉽게 말해서요. 배당금에 붙는 세금을 줄여주겠다는 신호입니다.
아, 세금.
네, 지금은 배당 소득이 많아지면 다른 소득이랑 합쳐져서 높은 세율의 종합소득세를 내야 하거든요. 그런데 분리과세를 적용하면 상대적으로 낮은 세율이 적용되니까 특히 고액자산가들 입장에서는 배당주 투자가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변하는 거죠.
세후 수익률이 눈에 띄게 올라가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군요. 세금 혜택이라는 강력한 유인책이 생기니까 고배당주로 유명한 증권주들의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사고 팔 때마다 증권사는 수수료를 받으니까 시장이 활발할수록 증권사 금고는 계속 채워지는 구조고요.
맞습니다. 교보증권 분석처럼 활발한 거래대금 자체가 증권사들의 실적 기반을 아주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개별 기업의 좋은 실적, 또 높은 배당 매력, 그리고 정책 기대감, 이 세 가지가 완벽한 삼박자를 이루면서 증권주 상승의 모멘텀이 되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런데 기자님, 이런 정책 기대감이라는 건 사실 언제든 바뀔 수 있는 변수 아닌가요? 만약에 이 세금 감면안이 예상과 좀 다르게 진행되거나 무산된다면 이 상승세는 뭐랄까 신기루처럼 사라져버릴 수도 있겠네요.
그럴 위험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정책은 언제나 불확실성을 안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좀 더 큰 그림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더 큰 그림이라면요.
이번 현상은 단순히 정책 하나에 대한 반응이라기보다는요, 불안정한 시장 속에서 투자자들이 이제 고위험 성장주 대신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가치주나 배당주로 눈을 돌리는 그런 거대한 흐름의 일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은 그 흐름을 가속하는 촉매제 역할을 한 셈이죠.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 단순히 한 기업의 주가 상승 소식이 아니라 시장의 투자 패러다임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탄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상승세 속에서 독자님들께서는 이 현상이 단기적인 호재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금융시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근본적인 신뢰 변화를 의미하는 것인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